진짜 아구이뽀님 리포터 같은데요, 되게?
아, 나온다.
어, 저만 들고 있을 수 없잖아요. 얘 말하고 싶으면 얘한테 또 줘야 되잖아요. 님들 hi.
<laughs> 야, 너 그 애인 같네. 아니 뭐, 어.
아니, 캠 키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무조건 앉아야 되는 자리잖아.
그러니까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반갑습니다. 지금 이 현장에는 픽셀 연말 파티에 모인 김진우와 공팔이팔가 함께하고 있는데요.
반갑습니다.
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제가 해냈습니다.
뭐, 뭘 해낸 거죠?
<laughs> 어제 캠 키라고 뭐라 했거든. <laughs>
사실 환경이 어떤지 잘 몰라가지고 오면은 들고 다니면서 그냥 노는 거나 이런 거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탁 트여 있어가지고 뭔가.
그렇죠. 맞아, 맞아, 맞아. 아무튼 뭐 진행하시죠.
어. 뭘 진행하나요, 아구이뽀님? 저희?
방송 키고 싶다고도 니 걸로 켜놓고 장비도 다 우리 보고 가져오라 그러고.
안 돼, 나 이거 방송 킨다고 했던 것도.
그렇죠.
근데 방송 키는 거는 사실 저기 성윤이나 이제 다른 사람들 방송하고 싶은 사람들 있고 결국엔 뭐 사람들 심심할 테니까 킨 거지 뭐.
그게 무슨 말? 니가 니가 한 게 뭐.
아니면은 한 명씩 데리고 와서 인터뷰를 하는 거 어때요? 사장이 직원 인터뷰 느낌으로다가 같이 와가지고.
데려다 줄까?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자꾸 사람들을 데려올 테니까 네가 들고 있어봐라. 나 왔다 갔다 하고 있어.
알겠습니다.
그러면 그러면 내가 <laughs> 얘는 <laughs> 얘는 뭐 마이크 없는데 얘기해봐, 들리나?
안녕하세요.
아, 목소리가 커도 괜찮아. 여기를 이제 현재 픽셀 연말 파티 장소에 모여있는 아구이뽀 프린 공팔이팔라고 하고요. 다른 회사에는 굉장히 이제 그 잘생기고 이쁜 얼굴들이 많지만, 아, 죄송, 그렇다, 본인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는 게 아니라요.
이게
아무튼 간에 대표적인 얼굴로 이렇게 데리고 온 게 너무 미안미안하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그거 기억나시나요? 뿡이 씨가 처음 돌아오고 아구이뽀를 보고 했던 말, 얼굴이 왜 이렇게 흘러내리냐고 해명해 주시죠.
얼굴 녹았어!
얼굴이 뿡이가 이제 아구이뽀 얼굴을 보자마자 얼굴이 녹아내린다고 해명해 주시죠.
얼굴 나보고 녹았대. 뿡이가 나보고 얼굴 녹았대. 그걸 제가 어떻게 해명하죠? 제 얼굴도
왜 흘러내리고 있는 거죠 대체?
왜 여름이 아닌데 흘러내리고 있죠?
얼굴이 빨리 니네 얼굴은 씨발놈들아.
내 거.
왜 발로 취소했어?
아무튼 저는 오늘 이제 픽셀 멤버분들 얼굴을 다 처음 봐가지고 일단 오늘 주최해주신 뿡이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, 여러분 성윤이가 없었으면 과연 이렇게 모일 수 있을까 이 멤버들이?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모두.
제 귀에 도청장치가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 모임을 주최한 것도 뿡이고 또 이제 달력을 달력 굿즈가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달력 굿즈를 <laughs> 이제 이쯤 되면 이제 픽셀의 사장은 무슨 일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, 아 그래?
아, 안녕하세요. 그럼요, 그럼요. 아, 달력 좀 많이 사주세요. 아, 근데 이거는 나였어서 가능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진우 형은 막 이것저것 챙겨줘야 되고 신경 쓸 게 더 많은데 나는 사실 좀 편하게 말할 수 있으니까
음, 음, 음,
와, 뿡이 또 진우
음, 그래서 한 거지.
음.
챙겨주는 거 봐봐.
그니까 완전 숭배하는 것 봐 갑자기 기습 숭배.
그러니까 어?
나한테는 신이긴 해.
이런데도 우승한 페이커 미쳤다.
<laughs> 갑자기 갑자기 상승.
페이커.
아니 이런 김에 어떻게 보셨어요? 이번 티원 경기.
티원 경기요. 어, 솔직히 좀 재미없었습니다.
아.
너무 일방적인 경기라.
아.
음.
야, 그러면 근황 토크를 해볼까요, 그러면?
근황, 근황이요? 저 일단 뭐 지각했고요.
아, 지각했죠.
원래 모이면 지각 안 하는 사람인데 지각했습니다.
그쵸. 이제 오시자마자 이제 제 얼굴 흘러내렸다고 이제 디스를 하셨는데 이제 본인 얼굴에 대해서 얼마나 자신감 있으시길래 좋았는지.
네네. 저는 일단 항상 기름 때문에 탱탱하기 때문에 흘러내리진 않고요.
<laughs> 아, 이게 또
아, 근데 흘러내렸다는 게 누나가 지스타 일정을 한 사 일 다 했잖아.
맞아. 나 지금 나 지금 링겔 맞고 링겔 투혼으로 온 거야.
너 힘들어 보여갖고. 그니까. 그치.
얼마나 맞은 거야 링겔 얼굴에?
얼굴에 맞았어?
링겔 진짜 미친놈인가 봐.
계속 진행해주세요.
아니 또 이제 근데 뿡이 씨가 또 이제 공공연한 또 픽셀의 글래머시잖아요 또.
네. 아, 그쵸.
그럼요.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탐하고 싶은 무수한 이빨의 요청이.
네네. 그쵸, 그쵸. 혹시 오늘, 오늘 어떻게 저 모실 건가요?
아, 저, 제가요?
<laughs>
제가요?
아니,
뭐뭐뭐뭐. 저 말고 이제 이쪽도 좀 깨무는 취미가
아구이뽀.
아, 아, 근데 외, 외국인은 처음이라 제가.
있는데. 아님.
일단 저 말고 태망님 한번 모시죠.
아, 그럴까요?
오늘 템템 누나의 얼굴 공개식.
와 대박. 어 일단 제가 인터뷰 하나만 질문해도 될까요?
그래.
일단 템템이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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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처음 뵙는데 이제 혼자서 거의 픽셀을 먹여 살리듯이 이제 어, 예, 예, 어머님으로서 이제 픽셀을 열심히 운영하고 계신데 그 무게가 굉장히 좀 무거울 것 같다고 전 느끼고 있거든요.
네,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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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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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 그런 적이 없어서 안 무거운데.
그래서 여기 어쨌든 여기 이제 뭐 끌고 오신 당사자가 계신데 한마디 이제 시원하게 좀 해드리자면
네. 뭐, 무슨 말.
저한테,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싶은 거예요?
<laughs> 몰라요. 몰라요.
자, 그러면 템템버리님 오늘 저녁으로 드시고 싶으신 메뉴가 있으신가요?
대게 시켰습니다.
아, 대게 이미 시켰고요.
네.
네, 대게 말고도.
아, 그렇다면 오늘 새벽까지 있으실 거예요.
<laughs>
픽셀 카드로 다 시켰기 때문에
네,
아 맞죠 맞죠.
네.
그리고 택시 타고 오시지 않았나요?
사주셨습니다.
다 진우 형이 지원해 주신다고.
다 지원해 주신다고. 네.
제가요?
와, 택시비까지.
저는 집이 오늘부터 부산이에요. 부산 택시 타고 가려고요.
니가요? 템템버리님이 생각하는 여기 저희 회사의 장점은 무엇인가요?
네?
말 잘하셔야 되는데.
<laughs> 장점?
언니 여기서 언니가 진짜 어필을 잘해줘야 돼.
어필을 잘해줘야 된다고?
왜냐면 여기 캠 인원 이거밖에 없는 게 말이 안 돼.
얘는 캠 인원이 아니었잖아.
그게 그렇게 됐어요.
<laughs> 근데 장점이 그거밖에 없는데? 아, 그거밖에 없다고 하면 좀 아니, 어,
그거밖에 없다고.
그거밖에 없다고 하면 안 되지.
예. 아니지, 아니지. 그게 제일 좋아. 진짜 터치 안 하는 거 잘. 그러니까 부담스럽게 안 해도.
어, 맞아. 인프피도 거절할 수 있는 환경.
아, 맞아, 맞아.
어, 맞아.
아, 근데 저 잠깐 더워서.
아니 근데 여기가 너무 더워요. 아니 진짜.
아, 너 근데 그 옷 내가 빗살무늬 토기 같다고 입지 말라. 이 안엔 더 안 해. 레전드.
아니 뭐야, 은별이야?
어!
아, 은혜다.
은혜다.
안녕하세요.
얼굴은 여기밖에 안 보이지만 이쪽 오셨거든요. 또 저희 얼굴 지겨우시겠지만 둘이 같이 있으니까 요정 둘.
나.
그러니까 요정 둘이 <laughs> 요정.
야, 봐봐. 여기 셋이 앉잖아. 저 둘이서 하면 내가 볼 때 세 배는 더 앉을 수 있거든.
어, 붕어야, 와봐.
어, 붕어도 왔는데.
붕어다. 붕어는 나와도 되지 않아?
어.
아, 마이크만 해, 마이크만 해.
어, 그게 무슨 소리니? 요즘 버추얼 데뷔하셨어.
말만 해.
아.
아, 먹었어! 팝니다.
여러분 지금 백만 원 후원하시면 리액션으로 카메라가 돌아갑니다.
손을 한번 손, 손으로 한번 어.
손 한번, 손 한번. 그렇지, 그렇지. 와!
강하.
Hi. 사 초. 아니, 잠깐만. 안 본 사이에 왜 이렇게 빨개졌어?
술 마시고 있었어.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서 그래.
진짜 빨개졌는데.
요즘 그런 소문을 들었어요.
네.
<laughs> 이제 남봉 씨도 이제 인정한 알코올 귀신이 됐다고.
아, 저요? 아니, 그렇게 많이 마시진 않아요. 이거 날조입니다, 그거.
아, 근데 요즘 즐기는 술이 있다면?
진토닉?
세다. <laughs> 야, 센데?
그냥 술인데 바로 나오는 거 보니까.
근데 얘 많이는 안 마셔.
응.
음.
근데 나도 바로 나올 수 있어.
아, 여기도 우리 술 전문가 계시거든요.
이제 보건복지부에
예예예.
인사 끝났어.
어쨌든 또 다시 술 드시러 가신다고?
자주 즐겨 먹는다고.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이제 기빨렸다.
술 드시러 가신다고?
기빨렸다. 기빨려가지고 도망갔는데.
네, 내가 데려왔어.
안녕, 안녕하세요. 픽셀 어때요?
저요? 갑자기요? <laughs> 아, 픽셀 정말 훌륭하고 정말 멋있고 저는 정말 좋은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 사몬
저기요. 잠시만요. 채팅창에 자꾸 사모님이라고 하시는 옆에 이샘님 계세요. 이샘님 계시는데 지금 그런 말이 지금.
아, 안녕하세요.
누가 사모님인데?
반갑습니다.
나님한테 사모님이라고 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요즘 억결하는
아, 요, 요즘 그런 흐름이 있었구만.
억결하는 건데 지금 옆 이샘님이 있, 있는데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냐고.
저, 저 템템버리님 봐서 오늘 생일인 것 같아요. <laughs> 역시 또 대박이야.
젠장 또 템템버리냐?
내가 보기에 다 템육수야.
아니, 이상하네.
어.
그래서 유니쌤님 픽셀의 장점.
템템버린을 볼 수 있다.
와, 근데 인정.
인정. 인정.
인정.
근데 근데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.
네.
이게 픽셀에 들어온다, 픽셀에서 일을 한다, 무조건 템템버리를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뿡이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원래 안 나와요, 원래.
네.
뭐 다들 픽셀 연말 파티 이런 거 모이는 거 거의 처음이잖아요.
네.
어떻게 감회가 새로우신가요? 전 정말 기분 이상하거든요.
근데 저는 여기 있는 사람 다 봤어요, 얼굴.
아, 그래?
네.
난 여기 있는 사람 다 처음 봤어, 진짜 엔간하면.
아, 님이 그 친구가 없어서 그래요.
어, 씨발 그렇네. 음.
그 예쁜 말 좀 하세요. 컨셉이 뉴스데스크잖아요. 죄송한데.
공중파예요, 지금.
이제 우리 굿즈 담당하시는 디자이너분.
혹시 회사에 관한 뒷얘기 이런 거 좀.
아, 자기소개 잠깐 가능하실까요?
아, 저는 굿즈 매니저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장석렬이라고 합니다.
혹시 고발할 거 없나요?
화낼 거라뇨.
내부 고발 이런 거요.
아, 뭐 픽셀에서 일하면서 좋은 거? 좋은 점 뭐 있나요?
아, 회사 복지가 너무 좋죠, 일단.
복지라고 하면 어떤 게?
근무 환경이 정말 자유로워가지고.
자유롭. 그럼 이제 단점은?
단점은
어, 진우 형을 바라봤거든요.
어어어어어어 뭔가 있는 표정이에요.
<laughs> 나 진우 형.
아, 이렇게 인터뷰 시키는 게 간첩이다.
아, 형 왜 억지로 데리고 왔어? 그냥 가시고 싶으시면은 한 명 데리고 오세요. 책임져. 아무나 아무나 본인이 데리고 올 수 있는 아무나.
스트리머분들 상관없어.
상관없어요.
그게 단점인 것 같은데 지금?
아이고.
이번엔 이번엔 얘 무릎에 앉아.
혹시 그냥 옆에 있는 의자에 앉으라니까.
김진우 인터뷰 한번 진행해보면서 아까부터 계속 보는 사람들마다 나 살쪘지를 시전하고 다니시는데 대체 듣고 싶은 말이 뭐길래 그렇게.
어, 별로 안 쪘는데? 괜찮은 것 같은데? 라는 얘기를 듣고 싶었는데 다들 그냥 음, 살쪘네 라고 하셔서
말이 안 돼. 내 눈에는 그래도 말랐는데 사람들이 다 쪘다고 하는 거야.
내 얼굴이 좀 많이 쪘어.
어.
내장지방 레벨이 지금 전직을 해버려가지고.
너 얘한테 지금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지금?
내 살.
준호야 살 안 쪘어. 보기 좋은데?
얘한테 지금 그런 말 하는 거야?
난, 난 살밖에 안 쪘는데.
보기 좋은데?
그, 아.
보기 좋은데?
아.
딱 좋은, 딱 좋은 것 같은데 지금?
어.
둘 다 존나 잘생겼는데? 아니, 아구이뽀 건장해졌는데?
어.
<laughs>
건강해 보이는데?
이 중에 내가 제일 건강할 듯. 이렇게 가운데 앉힐 줄 알았으면 조금 입고 왔지. <laughs> 좀 옷을 좀 다르게 입고 왔지.
편하게 입고 오긴 했더라. 네.
아니 편하게 입고 와도 된다며.
나처럼 이렇게 노력을 하란 말이야. 나처럼 노력을 하란 말이야.
노력하. 야 이거 손가락 안 같아.
알아, 이거 그게 포인트야.
좀 별로야.
뭐라는 거야?
<laughs> 그
<laughs> 어 진우 방송이지 참.
뭐야?
<laughs> 조심 좀 해.
<laughs>
제가 다시 나갔다 왔던 템템버린을 잡아왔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누나 어디 갔다 왔어?
편의점.
<laughs>
아니 언니 그 밑둘이 개 귀엽다.
어, 뭐야 저거? 어, 뭐야!
대... 와, 대게다!
배웠어? 어, 씨! 난 못 먹잖아!
대기 하나 필요할게요.
대게가 왔어!
이거 이거 템템 언니 먼저 먹어야 해.
아예 아예 나 지금 아직 안 들어.
일단 그러면은 여기 생중계로다가 여러분들 저희 오늘 먹는 음식 한번 보시라고.
먹방은 아구이뽀가 전문이기 때문에.
아, 아구이뽀님.
아니 너, 너 먹어.
아니야, 너 먹어. 너 전문이잖아.
템템님
아니, 나은이가 계속 하나씩 대게 다리를 하나씩 뭐 주워와 어디서. 접시로 가져오는 것도 아니고 하나 가져와서 자, 니 거 이러고 있다니까 얘가?
자, 아구이뽀님 최근에 이제 먹방 유튜브 해보고 싶으시다고 채널 개설에 의향 있으셨는데 먹방의 꿈나무답게.
아니 근데 너무
네.
아니 이거 나 사왔어 장갑.
귀찮잖아요.
아니, 어떻게 먹으라고 이거 이렇게 가지고 왔어.
얘는 이걸 또 그냥 만지는구나.
왜? 만지면 안 돼?
아니 냄, 냄새 날 것 같아서. 아 씨발 그거 그래 너 이걸 마이크를 만질 생각 씨발.
어어어어어어. 어, 근데 이거 아니야, 이거 왼손 오른손.
<laughs>
저
괜찮아, 너한테 닦았어 방금. 한번 시켜볼래?
이뽀야. 아, 이뽀야,
아 진짜 진짜 싫어 어떡해.
아니 비행기 해줘야지 뭐해.
이뽀야.
아 너 먹어.
비행기 해줘야지 비행기.
아 왜 이래 너 먹어. 아 짜증나. 아 진짜 짜증. 너 먹으라고. 아니.
야, 이거 존나 맛있다 근데. 이뽀야, 그 우리 이제 뭐해?
어? <laughs> 이제 몰라.
<laughs>
먹방하러 왔다. 먹방하러 왔다.
여러분들 오늘은 픽셀이 열심히 번 돈으로 먹는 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이 이뽀야, 나 이거 <laughs>
갖다 줘. 진짜 진짜 개맛없게 먹는다.
맛있네요.
진짜 다들 레전드다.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술 마시자고.
하단 김사양.
진우씨, 그 이뽀씨 얼굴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먹는 거에 풀 집중 모드가 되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제 대화를 할 거라는 기대를 하시면 안 됩니다.
네네. 아.
이제 맛있어? 어, 맛있 먹어. 많이 먹어. 어. 맛있어? 무슨 맛이야?
먹어볼래?
나 한 입만.
야, 이번에는 근데 그 사이에 내가 발골을 다 했구나 이미.
야, 근데 이거 맛있어.
아, 근데 이거
맛있다.
개 맛있어.
뼈치킨이네. 나 순살아님 안 먹는데.
아, 이건 아니죠.
그럼 하나 더 시키자.
다시 한번 말해줄래?
다시 하나 더 시켜.
뭐 뭐라고요?
내 생각 이상으로 좀 잘 먹네.
네.
나 지금 네 조각밖에 안 먹었어.
지금 이제 현재 만 이천사백 명 정도 모여가지고 지금 아구이뽀 발굴하는 거 보고 계신 건가요? 저 약간 좀 시각적으로 좀 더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없나요?
아니 이거 좀, 아 근데 이게 여기 나가는 순간 그 감...
너는 이걸 들고 내가 내가 얼빡샷을 할게. 네가 그러면은 이제 그걸로 인터뷰를 해, 알겠지?
들고 오세요.
아, 여기 현재 지금 실시간으로 로스트아크 즐기고 계신 이제 감블러님 인터뷰 한번.
<laughs> 우리
오르페우스의 별을 먹으신 기분이 어떠신가요?
기모띠.
이모띠 하시다고.
야, 우리 없는 사이 저기 이미 이제 그룹이 완성이 되었어.
아, 어, 어. 어.
이뻐 누나는 여기 갇혀갖고 지금 방송 노예 된 거야? 나 이거 웹툰에서 봤어.
마스, 어, 마스크를 벗지 말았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근데 좋은 점도 있어.
<laughs> 그래.
의도적으로 야호한 건 아니지만 픽셀에 캠 인원이 별로 없어서 이제 캠 관련 광고는 무조건 다 나한테 와. <laughs> 그건 좋아.
그게 맞다.
근데 캠 인원이 너무 없어.
그리고 사람을 덮어보면은 감당을 못해서 제가 아구이뽀 야호하는 거 하나도 못 막았는데 다른 친구들이 사고치는 걸 막을 수 있을까요?
그건 우리 엄마도 못 막았을 거예요.
그니까요.
뭐 그건 자연재해였잖아요.
그런 자연재해가 사람이 늘면은 점점 늘어요.
어, 야, 마침 또 왔다.
근데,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만개님 오늘 왜 늦으셨어요?
늦게 와서 미안합니다. 네. 늦잠 잤어요.
그 저희 오늘 약속 시간 몇 시였죠?
여섯 시요.
현재 시각이 몇 시죠?
아니 근데 어차피 다 스트리머 타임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사실.
스트리머 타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덟 시가 넘어서 오는 거는 두 시간이 넘었는데 이게. 아니 근데 막내가 와서 보통 이거 세팅도 하고 음식도 좀 어떻게 할지 고민도 하고, 에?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, 아구이뽀님?
뭐 망창이 났다고 볼 수가 있죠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 막내인 만개와 지금 이제 가장 나이가 많은 실프. 이제 픽셀은 이제 엉망진창을 넘어서 드디어 왔답니다.
실프님 오셨다.
아니 근데 실프 언제 와?
곧 오겠지 뭐.
슬슬 한 시간 채워가지고 먹으러 가야 되는데.
사람들은 최대한 늦게 오길 바랄걸. 가면진우 오랜만에 보니까.
야 근데 삐부야 너 언제 와? 너는 저기 뭐 병원 들렸다 온다 하지 않나? 오십 분 뒤? 네 저희
오십 분 정도 공복이면 진우를 제이플립으로 만들 수도 있다고.
미안해. 아무튼 그 이제 저희 아구이뽀가 뭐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얼굴이 공개되는 바람에 이제 방향성을 전환하긴 했지만 이제 오늘 대황 이뽀님 덕분에 또 이렇게 모바일 방송, 야외 방송 할 수 있게 된 계기를 얻은 점, 그리고 오늘 아까 전에 같이 방송 진행해준 이제 공팔이파나 프린이 오늘 또 시간 많이 내준 거, 사실 여기서 이렇게 갇혀있는 것만으로도 이뽀한테는 정말 많은 걸 양보받고 있는 거라. 여러분
맨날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나 왜 얼굴 부었냐?
너 아까 치킨 먹었잖아.
그건 에피타이저인데.
<laughs> 근데 저희 뭐 늦었다 그런 건 아니고요, 여러분. 원래 자유롭게 와도 된다고 얘기했던 거라 길게 있을 것 같아서 늦은 건 아니고, 병양 미소년 이제 김실프님 마지막 인사하고 저희도 밥 좀 먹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왜 늦었음?
저 걸어와서 아,
아니, 이 오빠 아프댔어.
맞아, 몸이 안 좋아서 실프 최근에 예, 애가 몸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
다 나왔어요.
정말?
요새.
음, 어 진짜로
실프 마지막으로 뭐 사람들한테 왔다고 인사하고, 그리고 우리도 밥 먹으러 가자. 나 밥을 못 먹어서.
배고프다.
아, 인사 인사해 인사해 인사하고 가.
인사를 안, 인사도 안 해.
배고프다 말고 인사하고 가.
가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
네.
오.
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바윙. 이거 어떻게 꺼?
엔. 나 이제 치킨 시켜줘.
오케이.
혼스노잉 후라이드 반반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이뻐 유튜브.